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인터뷰는 계속됩니다. 네, CES가 1월 달에 끝났는데요. 매년 저희가 CES 갔다 오면 특별한 컨퍼런스를 합니다. CES 2026 특집. 이번에는 저희가 넷제로라는 하나의 테마를 가지고 컨퍼런스를 지구를 구하는 인간, 그리고 포터블엑스랑 하는데, 먼저 그 지구를 구하는 인간의 조금택 대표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구하는 인간, 예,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지구를 구하는 인간의 조금택입니다. 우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넷제로에 관심을 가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이, 별 말씀을요. <laughs> 네.
예.
이 이름이 좀 어렵기도 하고 쉽기도 하고 딱 각인되기도 하는데, 회사의 이 한국 name을 이렇게 지구를 구하는 인간이라고 이렇게 지으신 이유가,
예, 예. 예, 예. 어쩌다 보니까 이제 기후 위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 그 지구를 어차피 저희가 이제 잘 사용해서 유지하려면, 그 지속 가능하게 만들려면 저희가 탄소 감축, 없앤 넷제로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지구인을 정했고, 그래서 이제 그걸 길게 쓰다 보면 지구를 구하는 인간이 돼서 이제 그렇게 회사 이름을 졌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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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사실 요즘에 어떤 전체적인 국제적인 정세나 막 이런 상황들을 보면 이게 뭔가 넷제로보다 넷제로를 역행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전쟁도 있고 미국 같은 경우도 아시지만 좀 이런 것들이 좀 발목을 잡고 있지 않나, 그리고 넷제로에 대한 중요성도 좀 이렇게 배제되는 분위기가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그게 이제 저희를 좀 어렵게 하는 면도 있고, 제가 갖고 있는 신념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많이 상처를 주기도 하는데, 그래도 어차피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이런 게 필요하고, 근데 이 지속 가능성이나 이 기후 위기를 타파하는 게 어떤 한 명의 그 영웅이 나와서 하기보다는 그 지구를 구하는, 그러니까 모든 지구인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제 지구인을 지은 거고 때문에 한 명씩 이제 변화가 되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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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어렵죠, 그거는. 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예,
지구를 구하는 인간.
예,
네. 막 궁금증이 막 생기는데 어떤 회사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지구를 구하는 인간은 이제 우선 탄소 배출, 그러니까 기업들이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특히 이제 탄소를 가지고, 그러니까 온실가스에 대해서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데이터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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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업들이 기업 활동을 하면서 나올 수밖에 없는 이산화탄소, 그 외에 온실가스를 관리하는 탄소 관리 솔루션을 만들어서 소개해드렸고요.
네. 네. 아. 네, 네.
스마트카본이라는 거를. 그렇게 시작해서 저희가 매년 어떤 전시회, 그 벡스코에서 하는 드론쇼가 있는데요.
네, 네.
매년 하는 그 행사에 저희가 어떻게 인연이 돼서 매년 참가하면서 지속가능, 그러니까 탄소 중립에 대한 또 넷제로에 대한 행사를 많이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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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시민들한테 그 인식도 제고시켜드리고 어떻게 쉽게 넷제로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행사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또 잘 돼서 저희가 또 전시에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앱까지 개발해서 이제 시장에 소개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음.
이번에 이제 넷제로 컨퍼런스를 이제 하게 된 좀 배경? 이제 아무래도 뭔가 사람들이 아직은 인식이나 기업들이 어떤 이걸 꼭 해야 된다라는 필요성이 좀 낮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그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물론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저희를 소개시켜준 게 제일 첫 번째 배경이지만 어차피 이제 CES는 저도 매년 관심 있게 보면서 어떤 기술이 새롭게 이제 이노베이션 일으키는지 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저도 그쪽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네.
근데 이제 기술 혁신과 지속 가능성은 떨어질 수 없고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CES는 그런 면에서는 산업의 기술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딱 보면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AI, 젠슨 황이 다 주목을 받았지만 어떻게 보면 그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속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모든 면에서는 과거 수준하고 똑같이 머물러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그렇다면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지속 가능성이나 탄소 중립이라는 넷제로라는 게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꼭 해야 된다는 거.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또 마이스 업계는 아까 특성상 모든 사람이 짧은 시간 동안 엄청난 인파와 또 장비가 들어오면서 탄소 배출을 엄청 많이 하는 산업인데, 그런 데서 사람이 모였을 때 더 많이 사람들을 인식을 제고시키거나 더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컨퍼런스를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었습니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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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어떻게 보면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이쪽 업계에 있는 분들이 1차적으로 이 넷제로에 대한 개념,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게 왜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하고자 하는 부분으로 제가 이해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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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전시 컨벤션 분야에서는 탄소 저감에 대한 노력과 시도가 많기는 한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식이 좀 대외적으로 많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좋은 주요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혹시 자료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지금 보이시는 이제 전시회가 저희가 창업 이후에 여러 그 저희가 전시회를 탄소 중립화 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행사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아, 오, 다 아는 전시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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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I, 드론, 드론쇼 코리아, 기후, 다 대표적인, 네.
예, 여기 맞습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위에 있는 것들은 이제 꼭 탄소 중립, 넷제로라고 표방하지 않아도 되는, 예, 했고, 아래는 이제 실제로 보시면, 예, 맞습니다.
그렇죠. 산업에 포커싱 돼 있는 전시였고, 아래는 약간 환경이나 에너지 쪽. 네, 네, 네.
예. 관심, 아래 보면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게 많지 않지만 예전부터 이제 탄소 배출권 이런 걸 개념이 굉장히 생소하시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맞아요.
지금 많이 알고 계시는데 저희가 거기에 일조를 했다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부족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그래도 그 해외 사례는 굉장히 많지만 국내 사례도 저희가 이렇게 6건 할 정도로 그 사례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예를 들어서 드론쇼 같은 경우는 매년 저희를 통해서 배출량이나 이렇게 계산하고, 그러니까 배출량을 산정하고 얼마큼 배출했는지 또 거기에 상응하게 상세권을 사서 또 상세를 시키고, 그 다음에 WC 같은 경우는 기후산업 국제박람회 같은 경우는 2023년에 했었는데 정부 주재로 했었는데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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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시에는 제일 크게 뭐 중진공이랑 같이 해서 다 계산한 다음에 457톤.
네.
그래서 행사 자체를 완전히 넷 제로를 만들었었고요.
오, 네.
그다음에 H2Me, 지금은 이제 WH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 행사도 2년 연속 매년 탄소 배출에 대한 산정을 하고 앞으로 향후 어떻게 하면 이 행사를 넷 제로로 만들 수 있을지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예.
아, 저 그냥 일반적인 관점이 좀 궁금한 게 저렇게 이제 상세를 했어요.
예. 예.
그럼 어떤 혜택이 있는지.
예. 아, 혜택은 없습니다. 실제로 혜택 없고, 이렇게 이제 행사 자체가 넷 제로 했다는 걸로 언론 홍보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선언적인 그게 있는 거죠.
아, 네. 아, 우리 행사는 이 탄소 절감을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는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 고민을 같이 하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상징이 있는 거네요.
실제로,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선진국의 어떤 그 독일이나 이런 행사 보시면 진짜 넷 제로 시키기 위해서 그런 기업만 참여하거나 그런 의사가 있는 기업들만 참여하는 행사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꼭 친환경 행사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예,
이렇게 이제 뭐 프로그램 운영을 하셨는데 이게 어떤 형태로 뭔가 측정이 되고 뭐 프로세스가 어떤지 그리고 또 아까 잠깐 얘기는 하셨는데 ESG 보고서 그 부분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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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이제 이렇게 행사하는 그 행사들이 행사하는 데가 자기만의 행사를 위한 ESG 보고서를 만들기도 하지만 킨텍스라든지 뭐 벡스코라든지 코엑스라든지 이런 데서는 이제 기업이다 보니까 기업은 ESG 보고서를 많이 쓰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기업들이.
아,
ESG 보고서를 쓰시면 대부분 모든 기업들이 ESG 보고서를 쓰기 시작하시면 탄소 배출량이 얼마큼 되는지를 꼭 환경 분야에서 쓰기 시작하시고, 그냥 단순하게 배출량 얼마큼 된다를 쓰면 ESG 보고서가 아니고 이걸 어떻게 앞으로 향후에 얼마큼 줄이겠다라고 목표를 세우시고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매년 트래킹하면서 보여주는 게 이제 ESG 보고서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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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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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이미 정부가 2050년까지 넷제로 하겠다고 선언을 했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동참하고 있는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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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맞춰서 이제 당장은 아니어도 앞으로 어떻게 하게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시작하는데, 전략을 수립의 첫 번째는 데이터 수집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행사에 직접 가서 그 탄소 배출원을 파악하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배출원마다 어떻게 측정, MRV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네,
그걸 측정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배출량을 계산해서 보고서를 드리고, 그 보고서에 맞게 어떤 부분은 여력이 되면 상세를 하시고, 또 어떤 부분은 그걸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줄이겠다 전략 보고서를 또 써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지향하는 뭐 넷제로에 대한 전략, 뭐 실제로 이제 어떤 효과가 있을지, 뭐 마스터 플랜 이런 게 좀 궁금한데 이번에 이제 드론쇼 때 링코, 예, 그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면 아마 이런 부분들이 좀 이해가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링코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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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링코인데요. 링코는 이제 링크, 연결하다.
링크, 네, 네, 아, 네, 네,
왜냐면 전시 자체가 연결시켜주는 거잖아요. 커넥트 해주는 거고요. 그 co는 이제 에코, 그러니까 친환경이라는 걸 연결시켜줘서 비즈니스도 이루고, 예, 예, 예.
에코, 아, 아, co가 에코구나. 네,
그 다음에 co 대신에 이제 에코인데 이걸 붙여서 이제 에코라는 게 나오지 않지만 이 친환경적으로 탄소 그 친환경적으로 나중에 넷 제로까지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 솔루션을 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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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이제 행사는 한 번 끝나고 할 수 있지만 여태까지 문제가 되는 게 그런 행사가 나왔을 데이터가 이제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 데이터를 관리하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탄소 관리 솔루션, 그 데이터를 가지고 탄소 관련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사업을 시작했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하기 위해서 우선 첫 번째 이 데이터는 이 행사에 운영하면서 나오는 모든 데이터, 즉 그 데이터가 비즈니스 매칭이 될 수도 있고 또 요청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비즈니스 성사됐다는 여러 성과가 나올 수 있잖아요.
데이터들, 네, 네,
그런 데이터뿐만 아니라 또 이 행사에서 나올 수 있는 탄소 배출, 이걸 또 데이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이 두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digitalization, DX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행사 운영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더 참여하는 기업들과 커넥션을 더 할 수 있도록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더 매칭을 시켜드리고, 그게 AX고요.
아, 효과적으로, 네, 네, 아, 그게 AX, 아, 네,
그 다음에 또 그것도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탄소 배출량 나오면 보고서를 만드는 게 또 AX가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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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 다음에 탄소 중립까지 간다면 이제 그게 green transformation이라고 해서 이제 GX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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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세 개의 X를 도와드리는 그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드론쇼 코리아에서는 상당히 좀 기대를 많이 하시겠네요.
예.
또 잘 돼야 되니까 또 준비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아, 왜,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난번에 또 통화하면서 확인했던 거는 드론쇼 코리아 때 링코를 실제 적용을 하고 그 사례를 가지고 넷제로 컨퍼런스 때 발표를 하겠다 이렇게 제가 들었는데 맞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좀 수치가 되게 잘 나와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희가 긴장하면서 2월 말에 있는 드론쇼 DSK 2026인데요.
네, 네,
거기에 맞춰서 지금 준비는 다 돼 있고 고객도 다 거의 많이 다 등록이 돼 있고 이제 준비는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만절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도 인공지능 사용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느릴 수 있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연습을 하고 있고, 성공적으로 된다면 쉽게 다른 데도 적용할 수 있도록 그걸 가지고 또 저희 이제 CES 2026 넷제로 컨퍼런스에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아, 네, 네. 아, 네, 네.
예.
요런 내용들을 좀 어떤 분들이 좀 보면 도움이 많이 될까요?
물론 이제 예.
컨퍼런스 때 이제 뭐 대상은 정해져 있지만 <laughs> 네.
물론 돼 있습니다. 예. 우선 MICE 업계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고, 보시고 이제 불편한 점이라든지 또 피드백 주시면 더 발전할 수 있고, 저는 저희가 이게 만드는 게 단순하게 GX만 하나를 보시면 그 하나가 굉장히 어렵고 부담스러운 일이지만 이걸 사용하신다는 것 자체가 그 참가하는 기업 바이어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최대한 만족시킬 수 있는 비즈니스적으로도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솔루션이기 때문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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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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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그러다 보면 이 이제 플랫폼이 또 해외에 금방 나갈 수 있고 그럴 수 있어서 소개시키고 싶은 부분이 많이 있긴 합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참 말씀하신 걸로 보면 결론은 사람이 움직이는 그 행위 자체가 탄소 배출이 제일 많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걸 가장 효율화하고 그 효율화한 데이터를 가지고 또 AI를 활용해서 더 최적화시키고 뭔가 탄소를 절감할 수 있는 쪽으로 계속 developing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되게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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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좀 가장 좀 어려운 거는 이거를 이제 사람들이 정말 필요로 하고 특히 이제 주최사나 이 MICE 업계에 있는 분들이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분들이 안 하면 또 이게 확장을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래서 컨퍼런스가 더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어차피 그 행사 주최하신 분들은 이제 얼마나 이게 행사를 좋게 만드냐가 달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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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행사를 좋게 만드는 거는 링크, 또 커넥션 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탄소 중립이라든지 이런 거는 부가적으로, 또 부가가 되지만 안 되지만 그래도 부수적으로 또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또 사용자들이 여기 보시면 이제 gamification이라고 해서 이제 게임화 시켜가지고, 예, 도와드리는 걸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어, 있어요? 그 부분도 있으면 조금, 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요 화면 여기 보시면 자기 본인이 얼마나 줄였었는지를 보여드리고, 예, 그 다음에 본인이 이제 참가한 참여자 중에 몇 등에 들어오는지, 예, 이런 것도 보여드리고, 예, 경쟁할 수도 있고요.
네. 아, 그게 gamification. 아, 아. 그럼 뭐 현장에서 그러면 뭐 약간 뭐 경쟁도 되고 뭐 이벤트 같은 거 할 수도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아, 네.
예전에 처음에는 이런 거 없이 그냥 머그컵 가져오면 인증하면 선물 드리고 했는데 참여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오, 오.
그 다음에 나중에 선물 조사하면 친환경에 대한 이제 탄소 중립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것도 괜찮네요. 뭔가 가져와서 뭐 참여하면은 뭐 커피를 준다든지.
예, 예. 인식하고, 예, 맞습니다.
아, 네, 네,
인증하고 하면 그렇게 되고, 또 기업들은 당연히 여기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내가 찾는 기업, 또 내가 어떤 걸 팔고 싶었는지, 또 바이어는 언어의 규제를 받지 않고 제약을 받지 않고 내가 찾는 기업들을 찾는다면 쉽게 매칭시켜드려서 바로 미팅까지 제안드리고, 미팅에 제안되면 그 다음에 바로 미팅한 다음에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또 그거는 전시하는 개최자가 쉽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성과가 어떻게 됐는지 성과 보고서도 금방 한 번에 나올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아, 네, 네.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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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특히 이제 3D 부스 배치도도 있는데 보시면 이게 이제
네.
저것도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예, 사람이 돌아다니는 동선이 다 탄소 배출을 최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관심기업이 있으면 중간에 들를 수 있는 최적화 길을 찾아서 드리기도 합니다.
동선을 최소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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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뭐 어떻게 보면은 이 전시가 개최되는 도시의 하나의 또 어떻게 보면 캠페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말씀하신 내용을 들어보면 집에서부터 나와서 아까 여기 보면은 오는 탄소 발자국 확인이란 부분이 있는 거 보니까 아, 네.
예, 예. 예. 예, 예.
이게 좀 주최사나 마이스 업계 분들이 다 좀 이해하고 네, 도입하려고 좀 노력하시면 좋겠네요.
예, 그래야 됩니다. 예, 예. 컨퍼런스 때 이해 못하시면 질문 많이 받아서 제가
네. <laughs> 네. CES 2026 특집 넷제로 컨퍼런스에 오신 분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넷제로는 2050이라고 해서 저희가 탄소 중립이 2050년까지 하지만 언제 당겨질 수 있고 뭐 늘어날 수도 있지만 당겨질 거라고 저는 믿는 게 기후위기가 굉장히 느끼시는 것처럼 변동성이 커지면서 아마 새로운 리스크로 두각이 될 거고 그러면 MICE 주최하시는 분들도 얼마나 준비하셨냐에 따라서 그게 이제 리스크 관리가 되실 거고 그 행사에 대해서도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행사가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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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면에서는 뭐 저희가 아니어도 이쪽에 관심을 가지면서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또 장기적으로는 그 행사 자체를 탄소 중립으로 어떻게 시킬지 전략에 대해서도 좀 고민하셨으면 좋겠고 언제든지 이 앱을 사용 안 하셔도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흔쾌히 또 도움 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네.
예.
대표님 말씀 들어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컨퍼런스를 와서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넷제로라는 게 좀 중요한 공통의 미션이고 그런 것들 같이 공유하고 좀 중요한 것들 나누는 좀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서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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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행사 오시면 진짜 지구를 구하는 인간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드론쇼 코리아 때 꼭 잘 이 서비스가 네, 성공적으로 잘 이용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감사합니다.
끝나고 한번 네, 컨퍼런스 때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CES 2026 리얼 리뷰 지구를 구하는 인간 화이팅!
넷제로 컨퍼런스 지구를 구하는 인간 화이팅!
감사합니다.